아, 벌써 이천이십일 년이야.
嗯，时间过得好快啊！
아, 저 이십 대 후반이에요, 벌써.
이십 대 후반?
어.
아니, 삼십 대 후반 아니에요?
삼십 대 후반이요? 아, 어딜 가서 삼십 대 후반이에요. 이십 대 후반이지.
아야, 민증 확인 부탁드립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여보세요. 저 이십 대 후반이요.
네.
어, 이십岁后半.
二十岁后半，听不懂什么二十岁后半呀？
예. 아, 아닌가? 그럼 用中文怎么说呢？
我看呀，二零二一年你还是继续要在쓰중알学习中文。
아, 后半 아니야? 안녕하세요. 쓰이는 중국어만 알고 싶다. 랭디의 완수쌤.
랭디의 연하쌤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새해가 됐는데요. 다들 떡국 드시고 한 살씩 더 드셨나요?
완수쌤도 올해 앞자리 바뀐 거죠? <laughs>
<laughs> 아, 이제 만 나이로 해야죠, 만 나이로. 아, 근데, 근데 저희가 이제 새해가 되니까 이렇게 나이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 나이 얘기를 할 일이 많이 있는데 초, 중, 후반 같은 표현들을 중국어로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막상 좀 어려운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중국어 회화할 때 나이와 관련해서 꼭 알아야 하는 표현들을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어,
이게 대부분 교재에서 나오는 표현들이 아니에요.
어, 진짜요?
네.
아, 기대되는데요? 그럼 우리 끝까지 한번 봐야겠네요.
아, go!
<laughs> 첫 번째로 제가 진짜 궁금한 게 뭐냐면 한국어로는 나이를 얘기할 때 보통 초반, 중반, 후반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중국어로는 안 그래요?
对，在中国不会这样区分这样的前中后的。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在中国一般是数字后面加上一定表示范围的词。那我们以이십 대为例为大家说一下。
네네.
한국어로 이십 대 초반이라고 하면 중국어로는 第一个词二十岁左右，
음. 二十岁左右。
哎，第二个词二十岁出头。
어, 出头 이건 들어본 것 같아요.
那如果范围再大一点，就可以说二十几岁。
음, 어, 그러니까 이 방금 얘기했던 이 세 가지가 한국어로 치면은 한 이십 대 초중반 정도 되는 거네요.
那如果是二十五到三十岁之间，啊、呃，也是有三个词。
음, 네.
第一个就是二十岁过半，
아, 后半이 아니고 过半.
对，过了一半。
어허.
第二个就是快三十了。
快三十了. 아, 후반이라고 얘기 안 하고 그냥 삼십 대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还有最后一个非常地道，叫奔三。
어. 어, 奔三. 삼십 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어허, 明白了. 그럼 나 我我也马上快奔三了。
不不不，你已经在奔四的路上了。
어.
<laughs>
아, 原来是这样. 어허.
那如果是就是指이십 대，那我们就可以说二十多岁。
어. 음, 이십 대는 二十多岁. 그러니까 이처럼요, 한국어로는 초, 중, 후반 이렇게 나눠서 얘기하지만 중국어로는 숫자 뒤에 그 범위를 나타내는 단어를 붙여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예문이 뭐가 있을까요?
他年纪小，应该二十岁出头。
음, 이십 대 초반인 것 같다.
嗯，看他的打扮，应该二十多岁。
음, 모습을 보니까 이십 대처럼 보인다.
很多九零后马上就奔三了。
구십 년대생이 곧 삼십 대가 된다. 그러니까 이십 대 후반이라고 얘기를 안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나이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게 한국이랑 중국이랑 이 나이에 관련해서 좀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그 나이에 대해서도 문화 차이가 있어요.
음,
분명히. 한국에서는 뭐가 나이를 엄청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그쵸. 有一点吧.
어, 처음 만나자마자 바로 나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그죠. 그런 경우가 가끔씩 있죠.
어, 어.
특히 이게, 특히 이제 사회생활 할 때는 사실 좀 덜 하긴 한데 이게 특히 이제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는 한 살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한 살이라도 어리면 동생, 한 살 많으면 형, 구분을 확실히 하죠.
제가 볼 때 한 달도 따지는 것 같은데.
<laughs> 한 달 따지지.
<laughs> 但是在中国不会这样的。
음,
那在中国的话，一般就看起来，如果是同龄人啊，年纪差不多，就都是朋友。
음, 어, 嗯，就像我们这样。
对，就就还就一开始，嗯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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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啊，<laughs> 对，一般都是慢慢熟了之后啊，才会问对方的年龄这样。
어, 음, 뭐 그렇게 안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진짜 이거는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럼 다음으로 저희가 이 나이와 관련해서 알아볼 표현이 되게 자주 쓰는 표현이잖아요. 나이를 먹다, 나이가 들다.
아,
나이를 먹다 어떻게 얘기하죠? 중국어로?
可以说长了一岁，也可以자조적으로 老了一岁。
长了一岁. 어, 음, 老了一岁.
对，
그럼 나이가 들다는요?
上年纪，上岁数。
음, 음, 上이라는 단어를 쓰는군요.
对，
그러니까 长,老,上 이 동사를 알아두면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네. 다음은 진짜 교재에서 배울 수 없는 표현이에요.
어, 네.
이거 되게 재미있는데 한국어로 나이 들어 보인다.
쉽지. 显老.
아, 显老도 있고 더 재밌는 거.
뭐죠?
长得着急.
长得着急? 생긴 게 급하게 생겼다고요.
<laughs> 실제 나이보다 많아 보인다 라는 뜻이에요.
아하, 어, 재밌네.
이거 쌤 되게 마음 드시죠?
你说我长得有点着急吗? 무슨 말 하는 거야?
你是成熟美。
성숙미. 아, 그치. 이거는 성숙미죠. <laughs> 어, 재밌네요. 음.
다음 재밌는 표현은 年纪에 관련된 표현들이에요.
어, 年纪. 우리가 보통 年纪는 您多大年纪처럼 물어볼 때 좀 뭔가 연령이 있는 사람한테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对，但其实，在肯定句中，我们既可以形容年纪小，也可以形容年纪大。
어, 음,
比如有三个非常有意思的表达。
음,
第一个，小小年纪，年纪轻轻，还有一个一把年纪，一把年纪。
小小年纪，年纪轻轻，一把年纪。어허, 그럼 어, 구체적인 예문이 있나요?
<laughs> 那比如他小小年纪就考上了大学，
음, 저렇게 젊은 사람이 벌써 대학교에 합격을 했어.
他年纪轻轻，事业上就非常成功。
저렇게 젊은 사람이 사업적으로도 벌써 성공을 했어.
再比如，一把年纪了还能自己开车上下班，真厉害。
음, 나이가 이렇게 지긋하신데 혼자 운전을 해서 출근을 하시다니 정말 대단하다.
对，
여기서 一把年纪에서 把는 우리 양사죠.
对，
이렇게 움켜쥐는 양사인데, 그래서 나이가 조금 지긋할 때 쓰는 건데, 그럼 이게 나이가 젊은 사람한테는 못 써요?
其实也是可以用的，就是开玩笑的时候，比如，哎呦，我一把年纪了，还没有男朋友。
어. <laughs> 나이가 이렇게 됐는데 약간 좀 자조적으로 쓸 때 좀 이렇게 쓸 수도 있네요. 음. 자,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제가 영상 통해서 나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또 우리가 새해가 됐잖아요. 연쌤, 你有什么愿望或者目标吗？
那新的一年，我希望能够认识并帮助到更多想学习中文的朋友，嗯，可以和大家一起在 랭디 里面进行一个交流。
음.
원수쌤은요？
저도 이 랭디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중국어 회화 향상시킬 수 있으면 정말로 많이 뿌듯할 것 같아요. 음.
새해도 랭디와 함께 화이팅!
짜요. 자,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공유 부탁드립니다.
네.
那新年快乐，我们下期见喽，拜拜。
바이바이.
拜拜。